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같이 함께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마음이 건강해지고 또 육신이 건강해지고 그래서 또 영적으로도 성장하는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또 함께 또 이곳이 축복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또 이 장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인도함 받는 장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장소를 통해서 육신의 건강과 또 마음의 평안과 또 영적 건강이 회복되는 귀한 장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또 신앙 안에서 서로 섬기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귀한 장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곳과 늘 함께 하시고 지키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마가복음 1장 40절 41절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아멘. 마음을 또 여기 위로하셔요. 주님 고치실 때 손을 이 나병 환자의 손을 꽉 붙들어 주셔요. 손을 대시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하러 할 일 없이 나병 환자의 손을 대시겠습니까? 주님께서요. 뭘 고치시기 위해서요? 그렇죠. 마음을 고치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아주 제가 목회하면서 이렇게 가장 행복하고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기쁠 때가 언제냐면 이런 때, 이런 때. 그렇죠? 협력하여 선을 이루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하나님 영광 받으셔서 이 장소가 아이들의 영혼과 마음과 육신이 회복되는 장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감사하시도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하나, 둘, 셋. 박수. 축하합니다.